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전기면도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쇼시 전기면도기입니다. 간단하게 쓰기 좋은 제품으로 2만원대로 저렴하고 분리형으로 세척 편리합니다. 4위는 BRAUN 시리즈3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입문용으로 좋고 매우 간단한 작동법이 특징입니다. 3위는 BRAUN 시리즈 X입니다. 휴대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출장이나 여행 잦으신 분들께 좋고 절삭력 우수합니다. 2위는 필립스 S9000 프레스티지입니다. 가장 완성도 높은 제품으로 절삭력 우수하고 3단계 맞춤면도 및 무선 충전 지원합니다. 1위는 필립스 SkinIQ 5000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전기면도기로 절삭력 우수하고 작동법 간단하여 일반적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